이제 저희의 삼십 박 삼십일 일? 아닌데 거의 삼십오 일 정도의 여행을 떠나는 첫날이에요. 배낭여행하는 건 처음인데 배낭도 구비했고 보조 가방도 구비했고 이제 떠날 거예요. 일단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는데 푸켓을 가기 위해 항저우에서 경유를 할 거예요. 중국이 비자 받기가 되게 힘드니까 이렇게 경유해가지고 가면 임시 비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갔다 오려고요. 이렇게 써져 있어서 왔는데 사람도 없고 안 된다고 돼 있어요. 저희는 임시 비자를 받아가지고 들어갈 건데 임시 비자를 받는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다 중국말이라 뭔 말인지 모르겠어. 입국할 때 원래는 사람한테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적어서 가면 된대요. 이걸 꼭 적으셔야 돼요. 여차저차 들어오게 됐어요. 일단 세관 다 통과했고 보니까 원래는 카운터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사람이 없어지고 간단하게 뭐 작성해가지고 그냥 바로 가서 입국 절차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임시비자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거 다시 쓰라 그래서 쓰고 제출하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어차피 저희는 이렇게 가방을 갖고 와가지고 따로 찾을 건 없어서 이대로 바로 나가면 되는데 항저우 공항이 진짜 넓대요. 그래서 일단 빨리 밖에 나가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권 사진이랑 얼굴 다르면 통과 잘 못할 수 있으니까 메이크업 하고 찍으신 분들은 꼭 메이크업 하고 오세요. 그럼 일단 저희 나가보도록 할게요. 항저우 공항에 이제 드디어 나왔어요. 아직도 밖에 못 나가고 있어.
인천 같은데 여기 그냥 보면.
저기 보면 메트로 있거든요. 저희는 환승할 때 열여덟 시간이고 굳이 호텔 예약하는 것보다 그냥 찜질방에서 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찜질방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냥 표지판만 보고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공항 진짜 크다. 그냥 뭔가 쓸데없이 큰 느낌? 일단 저희는 환지항 센트리 시티 스테이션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로 가야 돼서 세 명. 이게 뭐야? 저희 짜파게티 팝업에서 받은 거.
돈을 넣을 수가 있나? 뭐야? 이 현금이 뭐야?
현금은 그냥 넣으면 될걸?
아니야, 선택이야.
현금.
어. 아, 일 위안은 이게 안 들어간다.
추적하여 혼자
그래서 배송이 있기 때문에 요금제를 받을 수 없다.
일? 오, 일. 음.
오.
누나 이거 잘 가야 될 것 같다.
네? 편도 승차권을 소지한 승객은 사분의 일 호선 동역과
편도지, 우린.
우리 편도니까 잘 주의하라는데?
뭐야?
지금 우리가 어디야, 근데?
몰라.
여기 아니야, 여기?
음.
Airport? 누나. 확대하면 안 돼.
그러네.
항저우 International Airport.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려면
하루, 아, 십구 호선 타면 되지 않아?
저기 초록, 보라색인 칠 호선을 타고 주황색을 타면 되겠다.
아니, 파란색 탄 다음에 주황색 타는 게 더 빠르긴 한데.
음.
어?
어?
파란색.
어, 그 유다옥 저기서 갈아타면
무슨 말이야? 그렇게 가면 어떻게 가?
십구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혜성아, 여기야, 여기, 여기.
어, 여기야.
아, 거기야?
어.
아, 그럼 보라색 타야겠구나.
어. 보라색 타고 주황색으로. 이거를 사진 찍어 놓을까?
음. 가자. 티켓 있다. 아우씨.
혹시나 물어볼 때 영어 못 알아먹으면.
갑시다.
Here we go.
보면 이렇게 라인 세븐 여기로 갈 거예요. 아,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번에 상해 왔을 때도 그렇고 좀 지하철이 보기 쉽게 돼 있어서 길 찾는데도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내부도 생각보다 엄청 쾌적하고.
이쪽이 어딨어? 다음 정거장 이름 뭐야?
싱, 신강?
다음 정거장 이름 뭐야?
신강.
신강이야?
엑스엑스.
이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그럼 아닌데, 누가?
찐간이라고? 찐간 여기야.
어.
여기 맞아?
어, 맞아. 봤어. 확인했어. 꽃게 여덟 개 가면 되겠다. 근데 진짜 편하지 않아요? 원래 집에서 구글맵 검색했었을 때는 안 나왔는데 막상 또 중국 와가지고 구글맵 키니까 여기 좀 자세한 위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나가서 길 찾아볼 건데, 아, 생각보다 좀 빨리 찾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이게 중국이 진짜 지하철이 엄청 싼 게 공항 라인이 보통 우리나라가 한 사천 원 좀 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일 인당 한 칠백 원에서 천사백 원 사이? 그래서 찜질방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좀 먹고 그러고 찜질방 갈 거예요.
학교에 나기겠다 약간.
근데 사실 찜질방이 그냥 한국에서 대충 알아보고 온 거라 위치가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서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 가려면 검색해야 돼.
만약에 찜질방 없으면 어떡해?
없으면 공항 가야지.
공항 노숙할 거야?
그래야지 뭐.
어쩌겠어.
나는 호텔 예약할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공항 노숙한대요.
아니면은 근처 뭐 돌아다니다가 밥 먹고.
그래, 뭐 어떻게든 되겠지. 솔직히 가방 무거운 거 빼고 힘들진 않아.
그게 제일 힘들어.
그게, 그게 제일 힘들긴 하지.
진짜 배낭여행이 힘든 이유는 가방 때문이 아닌가?
여기서 돈만 없으면 고전여행이지 뭐.
돈은 있어. 많진 않지만.
배낭만 매면 배낭여행인 줄 알더라. 돈 챙기는 거.
왜 배낭여행에 돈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한의 경비만.
우리 최소한의 경비야.
뭔 소리야, 예약할 거 다 예약하고 씨. 밥 먹을 거 다 계산하고 생각하고 다 가져왔잖아.
아니, 밥 먹을 것까지 계산을 하고 막 그러진 않았는데
하루에 한 끼 먹을까 말까 할 정도의 경비를 갖고 오는 거라고.
하루에 한 끼 먹을까 말까 하면 너무 여행이라기보다는 구걸 아니야, 구걸.
자전거로 미국 횡단하는 애 있던데 빡세던데요?
어디야? 오, 생각지도 못했다. 영어가 없다 여기 생각.
어, 일단 B번 출구로 나왔는데 양푸 마라탕. 잠깐만. 여기가 그냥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역 있고 공원 있고 그냥 여기 맛집 같아 보이는 것들 상가? 그리고 아파트? 이게 전부여서 일단 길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왔다리 갔다리 거의 한 삼십 분 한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비도 와가지고 비 맞고. 오! 찾았대요, 찾았대. 사람들한테 엄청 물어봤는데 그래도 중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친절해가지고 다 검색해서 알아봐주고 확실히 구글맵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고덕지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 드디어 들어간다.
빨리꺼리 했네.
왜?
여기 야, 여기 지하철 옆이잖아.
지하철 옆이라고?
어, 어, 여기 지하철 옆이야.
아, 그래? 아, 뭐야.
오우, 추워.
아, 너무 힘들어. 가방이 너무 무거워.
할만해, 이 정도는. 발 안 움직였어, 오늘.
아니, 가방이 무거워서 어깨가 아파.
어쩔 수 없어, 그건. 감내해야 돼.
괜찮아. 입 다물고 있을래.
아, 이거 큐알코드 뭐예요?
도착, 도착.